럭붕이 소나 힐 들어. 알았어. 뭐야? 서스 원딜이잖아? 에? 가능한 부분인가? 지금 봤네? 수호자 럭스네. 요새 수호자가 쓰다고 하더만 소용없습니다. 이 젤리의 도복 소니아 바로 제압 가능. 포에?
평소처럼 할 거라고 믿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예? 도벽스 도벽스 어? 개왔나? 얘네 왜 이러지? 죽을래? 도벽 내놔. 수학 개꿀이죠? 아보! 야, 배려라 망했다. 야, 이거 배리어 조졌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거 배리어 있을 텐데. 아이고, 돈은 많이 벌었는데 손해가 좀. 이득 많이 봤다. 배리어 빠짐. 그렇지, 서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스카너가 이래갱을? 쉴드라인 근데 오진한다? 한 번만 펌핑 낸 거야. 앙, 도벽띠. 야, 아파띠.
카서스가 1렙부터.
아, 존내 아프네. 돈은 많이 챙겼다. 호구 연기하자. 서스 mana 없어가지고 개호구야 이거. 됐다, 걸렸다. 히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맛있다. 오로치, 아, 까비. 어? 도벽스. 앙, 도벽띠. 도벽 좋아. 아, 젤리 좋아. 어? 힐. 앙, 힐. 프린터 버스터 여기까지. 소나특. 약 올리기 가능? 죽고 싶은 건가? 프린터 버스터.
적에게
마나 퍼킹. 우리 둘 mana가 없네?
제압되었습니다.
연홍 가자 그냥. 유리할 때. 솔직히 별 필요가 없긴 해요. 솔직히. 진짜 극후반용인데. 안돼. 안돼. 아, 젤리 간다.
제압되었습니다.
훅?
적을 처치했습니다.
훅?
적을 처치했습니다.
올라프도 개또다세. 훅? 야야야.
제압 간다. 아, 크라운 샌더! 준내 셉니다. 어시 먹어야지. 나도 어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꺼. 오, 야, 딜 보이냐? 이제야. 내 딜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알았어? 뭐 왔나? 해야지. 형 딜이야. 조심해라. 응? 맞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천천히 가자. 이제 신발 있어. 이제 이겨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신발이 없었어. Oh my god.
아군이 당했습니다.
Oh my god. 크라운 샌도예요. 잡아주고요 제가. 냠.
전장의 지배자.
냠. 킬이에요. 디미노 엔도. 쇼업.
적을
이지. 깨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뒤집 뻔했네. 형 왜 안 쳐줬어? 이 젤리 젤리 뒤집 뻔했다고 날 믿으라고? 깔끔한 딜 계산 좋았고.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드였네? 오케이, 컷. 그냥 이 장판으로 죽일 수 있어 저거. 아니 뭐야? 서스가 어? 아, 죽을 뻔했네. 씨. 뭐야 이걸 잡아? 어, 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갬성.
적을 처치. 적이
뭐 맞아도 뭐.
제압되었습니다.
아, 맞았으면 그냥 살았네. 아비? 야, 약간 불안하다. 불안해. 높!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 있나? 연우는 근데 별로 같다. 보면 볼수록. 템포가 너무 느려. 연우.
적을
그렇지. 야야야, 원숭이다. 디미누 엔도. 아, 이게 왜 죽어?
적을
대외전교 왜 이렇게 많이 달아?
처치했습니다.
블레이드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대외전교 왜 이렇게 오죠?
적이 학살 중입니다.
럭스 오는데.
시야가 안 보여. 그렇지. 디미누 엔도 크라운 샌도 다 올라프한테 맞았네.
제압되었습니다.
잡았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따 왜 이렇게 세? 아, 이거 죽일 수 없는데. 아니, 우리 내절했어 형! 탈론 형!
적에게 당했습니다.
느낌 좋지 않아. 지진 않아요. 서스가 워낙 세서. 서스 위력이 요새 그 정도긴 해요. 크면은 수학이 15 되면은 못 맞긴 해. 그렇지, 잘라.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비리비리. 바보.
제압되었습니다.
크라운 샌도. 힐. 저거. 어?
아군이
어우, 야. 까비. 노릴 수 있나? 슬로우 코드. 잘 맞춘다. 서봐, 서봐. 느려? 어, 올라프잖아. 무빙 쩔고요. 어떻게 못 살리나?
적이 학살
일로와. 아, 뭔 딜이야! 힐 썼는데. 아, 큰일났다. 이건 좀 큰일났다. 서스 죽었어. 바로는 안 나가긴 해요. 아, 근데 올라프 때문에 이거. 그렇지. 안 돼! 잡았다, 이거. 못 잡나? 오케이, 잡았다. 잼카노! 아이고, 까비. 잼카노도 존나 세. 어? 형. 응? 제라, 제라, 제라. 아, 형. 거리가. 샌도. 빨리 잡아야 돼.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나 단단해요. 단단합니다. 수고. 수고요. 킹천사의 포 발동. 죽지 않아요. 바로 가능. 소나라면 가능해. 내 템포 따라와. 쇼압스. Good. 서스로 끝났다. 일단 디미누엔도 박아요. 디미누엔도. 돼지한테 디미누엔도 받고 나노리겠죠? 피해줍니다.
샌도 맞았어. 안 죽어요. 죽을 것 같죠? 생존율 115점입니다. 깜노노. 나 잡으려고? 절대 안 죽어. 절대 죽지 않아. 피해. 샌도. 대전사의 포. 죽을 것 같죠? 안 죽어요. 이것이 소나의 참 능력입니다. 컷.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만 믿어. I'm the 젤리.
파괴했습니다.
야? 아우. 아우. 안 돼, 안 돼. 내 힐량 따라올 수 있겠어? 내 템포 따라올 수 있겠어? 야? 내 템포 따라올 수 있겠나? 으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이건. 샌도. 따라올 수 있겠나? 야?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무한지속. 무한 힐링! 후르! 이게 20분 넘어간 소나입니다. 절대 질 수 없는 뷰티풀!
파괴했습니다.
딜이죠? 딜 보셨나요? 쬐끔만 내 딜을 받아라. 이래가지고 제 소나가 승률이 70%죠. 캐리한다. 불만 있나? 골드 바. 이게 도벽이죠? 아너가 없네? 요 정도 딜은 좀 박아줘야. 시야 점수. 압도적. 자, 이래서 이제 잘리는 데는 이유가 있다. 왜 계속 탈론이 죽었냐? 핑화를 안 샀기 때문이다. 연계 뭐예요, 연계? 에? 와, 핑화는 연계하면 안 돼.